우리 몸의 혈당을 낮추고 성인병을 예방하고 가장 검증된 뱃살, 체지방을 감소시켜주는 이 보충제, 부작용이 없으면서도 빠른 효과를 보려면은 이런 걸 골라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베르베린인데요. 베르베린이 천연 위고비라고 불리울 정도로 혈당을 낮추고 식욕도 조절하고 체지방 감소와 여러가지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보충제죠. 베르베린이 섭취하다 보면 위장관 트러블, 부작용들이 좀 있는 편이고 그게 잘 안 맞으면 세게 작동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특허 원료를 고르시면은 부작용을 많이 줄일 수가 있고 흡수율이 낮은 한계를 극복할 수 있거든요. 그게 무엇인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인데나사의 베르베비스라는 파이토좀 베르베린을 고르시면 돼요. 제가 내추럴 팩터스의 리포미셀 베르베린은 리포좀 구조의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베르베린 중에서도 투탑이거든요. 리포좀 형태랑 파이토좀 형태의 베르베린이 있는데 파이토좀 베르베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인데나라는 그 회사는 제가 최근에 한번 다녀왔어요. 인데나는 의약품을 만드는 회사이자 천연물 유래의 보충제를 만드는 대단히 큰 글로벌한 회사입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대표적인 게 실리포스, 일토셀렉트, 베르베비스, 메리바커큐민 이런 것들인데요. 메리바커큐민이나 실리포스나 이런 베르베비스 같은 경우는 다 파이토좀 공법으로 만든 보충제입니다. 파이토좀 공법이 뭐냐면 원료들, 천연물들이 우리 몸에 잘 흡수가 안 되니까 인지질과 1대1로 붙여놓은 거예요. 리포좀은 원료에다가 인지질을 쫙 뿌려가지고 구로 덮어버린 거고요. 얘는 인지질과 한 성분을 1대1로 붙여가지고 결합을 시켜놓은 겁니다. 원리는 거의 비슷해요. 이러한 천연물들이 흡수가 잘 안 되는 것들을 인지질과 함께 흡수가 되게 만드는 기전이 파이토좀입니다. 파이토좀 공법을 적용한 베르베린이 바로 특허 원료명이 베르베비스라는 상품명이 있는 거고, 이 베르베비스라는 원료를 사용하면은 생체 이용률을 10배까지 높일 수 있고, 이건 임상 데이터가 있어요. 그리고 장에 많이 남아있지 않겠죠. 흡수량이 높고 다른 경로로 들어가고 인지질로 코팅이 되니까 장에 자극이 될 수 있는 것들 또한 예방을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율은 높이면서 부작용은 줄이는 영리한 그런 성분인 것이죠. 물론 단점은 가격대가 비쌉니다. 베르베비스라는 이 특허 원료 가지고 5개의 임상 데이터를 확보했습니다. 임상 실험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생체 이용률을 10배까지 높인다는 임상 데이터를 뽑아냈고요. 이것들을 오래 섭취해도 안전한가에 대한 안정성에 관한 임상 데이터도 확보했습니다. 오래 먹었던 게 뭐 고지혈증 환자나 여러 가지 만성질환자들이 섭취했을 때 괜찮나를 판별했습니다. 그래서 항혈소판, 항응고제, 와파린과 같은 거, 아스피린과 같은 거와 함께 섭취해도 괜찮다, 부작용이 없었다. 그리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갑상선 질환자들이 섭취했을 때도 특별히 약물 상호작용이나 부작용이 없었다라고 하는데, 베르베린 자체가 사실 항염증 작용이 동반되면서 항혈전 작용이 있기 때문에 항응고제, 항혈전제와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지만 베르베비스는 그런 게 없었다. 그리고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사람에게 파이토좀 베르베린을 550짜리를 하루에 두 번 60일 동안 투여했을 때 인슐린 저항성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하고 혈당 감소하고 염증 감소하고 지질대사가 감소하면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개선됐다라는 데이터가 나왔고요. 그리고 공복혈당이 높은 49명을 대상으로 베르베비스 550짜리 두 알을 먹게 했고요. 60일간 테스트했을 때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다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라는 데이터가 나왔고, 그리고 경계성 고지혈증이 있고 죽상동맥경화가 있는 사람에게 동일한 조건으로 섭취하게 했더니 총 콜레스테롤이 유의미하게 감소했고 HDL이 증가했고요. 활성산소 수치가 떨어지는 이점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 원료만 가지고 임상 데이터 나온 게 다낭성 난소증후군, 혈당, 고지혈증, 인슐린 저항성 개선, 염증 수치 감소, 이런 이점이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론상으로도 좋은 원료인 건 알았는데 이 원료 가지고 임상 실험을 돌리고 그걸 통해서 검증을 해냈다라는 게 유의미한 결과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주의사항이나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은 부작용이 좀 덜하다고 하지만 분명히 있겠죠. 위장관 트러블이 있을 거고요. 알러지 같은 것도 주의해야 되고, 면역 억제제 복용 중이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 장기 이식하셨거나 류마티즘과 같은 자가면역성 질환이 있는 분들 섭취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일부 약물과의 상호작용이 있는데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런 베르베비스 제품은 무엇이 있는지 제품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이어땡으로 들어가서 원료 자체를 베르베비스라고 치면 되는데 슈퍼뉴트리션 베르베린 파이토좀도 있네요. 여기 밑에 인데나사의 베르베린이 들어있다 이렇게 나와있죠. 이런 게 베르베비스라고 써있는 게 바로 베르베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쏜 베르베린도 나오네요. 쏜 베르베린도 보면은 두 알당 452 일반 베르베린, 그리고 550은 파이토좀 베르베린, 이렇게 베르베린을 복합적으로 파이토좀과 노멀을 같이 섞어놓은 되게 특이한 조합이죠. 이런 거는 또 괜찮겠네요. 스완슨 어드밴스드 베르베린 나오네요. 보시면 베르베비스라는 특허명이 써있죠. 이런 거, 마이레스 베르베린 MS, 이런 것도 베르베린 파이토좀 원료를 사용했다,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리고 보시면 내추럴 팩터의 베르베린 리포미셀이 있는데 이거는 파이토좀은 아니고 리포좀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안이 될 수 있는데 요것 또한 자체 임상이 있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고품질의 베르베린입니다.
약들약.
자, 오늘 영상은 잘 관리된 베르베린 특허 원료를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요.